얘 십. 됐어.
왜 하나도 안, 음.
먹으시고.
얘도 십.
땡. 오.
아.
갑시다. 차례 건너뛰기.
오빠 잘해.
흰색. 오.
차례 건너뛰기.
이렇게 올리고 가면 안 되지. 그러면은 아래쪽으로 가지. 왜 나 계속 흰색만 나오지? 계속 흰색만 나오지?
여러분, 개강이에요. 다이어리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All right. Can everybody hear me okay? Yes. Um, okay, I'm gonna wait for everybody to come in. Um, I'm on my phone right now because my computer internet is dead. Um, like maybe thirty or forty minutes. So can we meet again here at um, two o'clock? Is that okay, everybody? Um, give me some sign if you guys are okay with this. Um, okay, hand, his hand's okay. Okay, I'm so sorry, man. This is crazy, and I, it, um, I'm so sorry, guys. Um, okay.
그렇다면 전 자소서를 쓰고 오겠습니다.
사실을 기반으로.
카메라가 멈췄어요. 주동아 잘 안 되면 한번 나갔다 들어오셔도 돼요. 신기하지 자기 차례 아닌 줄 알고 마음 놓고 있다가 놀랬죠. <laughs> 시기 방학 잘 보내셨어요?
네, 네, 여행을 갔어요.
시기야 혹시 지금 제가 우리 집 되게 시끄러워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 다행이다.
네, 괜찮아요.
제가 지금 옆집이 <laughs> 공사를 해서 제가 지금 카메라, 어, 음, 음을 여러분 외부
저도요, 저도요.
몇 분이세요? 네 명. 네 명. 두 분은 예방접종 네. 기다려주세요. 자리 나오면 돼요.
全部切りたくなるよな。
一個切り出したらな。
그냥 항상 그거 빨리 찍는 응.
타임랩스? 오늘 타임랩스 안 하는 거야?
그걸로 찍으니까 너무 빨리 간다. 움직였어.
뭐가?
핸드폰.
핸드폰이?
응. 저 커플분들 우리 역 앞에서 봤던 사람들.
맞아. 아까 나랑 같이 계속 기다렸던 남자분.
응. 저희 갈까 말까 하셨나?
응. 내가 그래서 빨리 들어와 버렸지.
응.
자리 안 된다고. 이 붉은 무릎으로 정자연 세상에 부럽다. 이런 게 바로 기다림의 미학인가? 저기 아까 여자 이게 바로 기다림의 미학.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고.
응.
이런 사소한 사건에서 깨달음을 깨우치는
그래서 그러면 밖에서 헤맸어야 해, 우리.
음, 너무 너무 잘 알긴 했다 여기를.
그건 좀 그런데.
음, 진짜 예쁘다 동네.
음, 붉은색 건물이 저게 아, 나 옛날에 배웠었는데 중학교 때 우리 학교가 최초의 붉은색 건물 벽돌로 지은 학교였거든. 진짜 우리 우리나라에서 그랬어. 백이십육 년 됐거든. 아, 지금 백삼십 년 넘었 몇 년이지? 내가 내가 졸업할 때 백이십오 년이었어. 그때 내가 지금보다 아홉 살 적었지. 그러니까 지금 백삼십사 년 넘었겠다. 그때 이제 미국에서 선교사들이 넘어와서 우리 학교를 짓고 연세대학교를 짓고 이제 이화여대도 짓고 그러면서 혜화 쪽에도 이제 막 생긴 거지. 그 배재대학교가 원래 인서울대학교였어. 근데 서울 대학교가 너무 많다 해서 지방으로 좌천된 대학교들 중에 하나가 배재대학교. 그냥 막 그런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 배재중, 배재고, 배재대 나오면 배재 배재대장에서 마티즈 준다고. <laughs> 진짜야.
우리 사이에 딱 저 그림 보여?
누구야?
아마도 음악하는 사람 같은데 뉘앙스로 봐서는.
약간 엘피에 들어있는 그거 같아.
음,
여기 엘피가 완전 많아.
음. 과연 저기 안에 다 차 있을까? 엘피들이? 엘피판이?
했겠지. 진짜일 것 같은데?
진짜 예쁜 것 같아. 잘 잡았어, 컨셉.
응.
여기 안 보이는 데 있어. 굳이 숙일 필요 없잖아.
응.
여기야.
응? 쟤 나왔어?
각도 대박이야. 가격. 마지막. 입맛이 확 돋는 맛이야.
완전 시다.
응? 이거?
응?
오! 뭐 써?
좀 봐봐, 여기 봐, 여기만 봐도 본 것 같아.
응. 차가운 물로 해야 돼, 차가운 물로.
이렇게 봐봐. 부었어.
그니까.
난 근육이 없어. 많이 부었다. 진짜 아파.
응?
아파. 내 이거 못 먹어.
못 먹어, 이거?
응.
나는 안 먹어. 못 먹진 않는데 채도 별로 안 좋아. 굳이. 음. 오늘 내일 하면서 계속 지체됩니다. 실망하여 허송세월하지 말고 부단히 노력해야 합니다. 직장인은 진급 영전이 운이 있습니다. 월별은 하고자 하는 일이 있어도 처음은 길하고 시행시행합니다.
아이고, 아이고.